안녕하세요. 초보농사꾼의 수선. 오늘은 저희 최강동안 농장에 기쁜 소식을 전해드릴게요. 오이가 제가 들키심이라고 텃밭에 며칠 안 와봤더니 이렇게 오이가 <laughs> 제 손바닥 한 2배 반 만하게 이렇게 컸어요. 근데 이렇게 커도 될까 싶어요. 이렇게 한 그루에 하나, 둘, 여기 보이시나요? 오, 이거 너무, 너무 커. 셋, 넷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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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많이 컸어요. 이야, 이 정말 요만한 모종이 이렇게 커서 오이가 이렇게 무럭무럭 크다는 게 초보 농사꾼은 너무너무 신기방기한데요. 또 이번에 저희가 수박도 심었는데 수박이 너무너무 탐스럽게 열리고 있어요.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는 수박밭. 자, 수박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짜잔! 제 손바닥만한 크기인데도 이렇게 수박 줄무늬가 그대로 잘 자라고 있죠. 이 옆에도 이렇게 엄지손톱만한 수박들이 또 크고 있고, 자, 여기 볼게요. 어디니? 어디니? 보이시나요? 짜잔! 너무 기뻐요. 저희 작은 아들 달콩이가 수박 킬러거든요. 얼른 키워서 맛있는 시원하게 한번 수박을 먹고 싶어지네요. 안녕하세요. 긴급 뉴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최강동안 농장에 대왕만한 큰 두꺼비를 발견했어요. 제가 워낙에 씩씩해서 곤충, 벌레, 지렁이 이런 거 너무 귀여워하는데 얘 <laughs> 너무너무 크니까 제가 얘를 보고서 아주 그냥 기겁을 한번 했네요. 근데 요 도망간 줄 알았더니 제 목소리를 듣고도 요렇게 아직도 숨어 있어요. 보이시나요? 제가 조금만 더 용기를 내서 두꺼비를 한번 포착을 한번 해볼게요. 우와, 진짜 빵빵해요. 어쩜 이렇게 배가 빵빵하지? 너 뭐 먹었니 도대체? 두꺼봐. 야, 두꺼비 아마 행운의 상징이겠죠? 저희 참두릅밭에 또 이렇게 텃밭에 놀러 왔나 봐요. 진짜 42년 살면서 이렇게 큰 두꺼비를 생생하게 제 눈앞에 현장에서 보기에는 너무 떨리는 순간이네요. 두꺼봐! 우리 참두릅과 텃밭과 들깨들이 무럭무럭 쑥쑥쑥 자라게 기원해주고 잘 놀다 가라. 빠빠이.